Count it down. 4, 3, 2.
태연 언니는 저렇게 맨날 혼자 메이크업 수정을 잘 해요. 아니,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요, 언니. 그러니까
난 시간이 없어 지금. 바쁘거든. 굉장히 스케줄이 빡빡해 난.
무슨 스케줄 그렇게 빡빡하세요?
이따 집에 가야 돼. 오늘은 제작진 분들이 준비해주신 태연의 공간에서 저만의 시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라디오 가끔 틀어놓을 때도 있고요. 같이 누군가 수다 떠는 느낌 느끼려고. 이렇게 뭔가 애잔하지? <laughs> 제가 뭐 미술을 전공한 사람도 아니고 <laughs> 이게 설명하기 되게 창피하고 뭐 별거 아니지만 어쨌든 관심이 있는 사람으로서 살짝 설명을 해드리자면 너무 편리한 아이템이에요. 붓인데 요즘엔 이렇게 나와요. 휴대하기 편하게 이렇게 여기 물 넣어서 쓰더라고요. 이렇게 꾹꾹 누르면 물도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닦아내서 바로바로 쓸 수 있어요. 색깔도 금방금방 바꾸고 따로 물통이 필요 없는. 그래서 이런 도구들을 가지고 뭐라도 칠해볼게요. 제 친구들이 잔뜩 있네요, 여기에. 물 조절을 잘해야 돼요, 이거. 좀 어려워요. 아, 예쁘다. 아, 귀여워. 아, 재밌다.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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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친구야. 물감 쓸 때 가끔 이렇게 좀 물을 많이 머금게 한 다음에 점 찍으면 이렇게 점을 찍는 거예요. 이렇게 물을 많이 한 다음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물이 퍼지면서 아련아련해 보여요. 표현 기법 중에 하나. 완성됐어요. 뿌듯하다. <laughs> 저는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하게 칠하는 거 좋아해요. 굴리면서. 그럼 자연스럽게 명암도 조절되고요. 귀여워져요. 이렇게. 그리고 색깔을 덧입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이 혼합이 잘 돼요. 누구나 쉽게 그런 명암을 만들 수 있어요. 어린이도 함께 할 수 있는. 근데 원래 좀 이런 색연필 이런 거 되게 좋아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1, 2, 3, let's go!